어? 어?
슈가!
엄마! 나 이대로 죽는 거야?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빠지에 왔다. 예, 재밌겠다! 이것도 저것도! 맨날 저날 여기서만 지내고 싶다.
넌 항상 노는 얘기만 하네. 공부는 언제 하려고?
어, 얘들아! 저기 번지점프하는 곳이 있어. 다들 고고싱? 나는 무서워.
소시는 해보고 싶소.
밑에서 기다릴게.
그렇게 돼서 나 근데 번지점프는 처음 해봐.
보통은 잘 안 들여보내주는데 여긴 학생도 할 수 있게 해줘서 다행이요.
그러게.
학생 준비됐지?
네!
좋아, 단단한지 확인 좀 해보고. 괜찮네. 그럼 뛸 준비됐어?
물론이죠.
좋아, 그럼 하나, 둘, 셋!
어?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? 등 뒤에서 끊기는 듯한 소리가 설마?
슈가? 줄이 끊겼어? 제 시간에 맞출 수 있을까? 될까? 내가 할 수 있을까?
학생 진짜 괜찮아? 아니, 분명히 제대로 확인 다 했는데.
네, 진짜 다친 곳 하나 없어요.
실업이든 뭐든 다 변상할게. 정말 진짜 미안해.
나는 하마터면 진짜 크게 다칠 뻔, 아니 죽을 수도 있을 뻔했다. 수면으로 부딪히기 직전 솔트가 옆에서 날 낚아챘고 우리는 함께 물속에 빠졌다. 솔트의 도움 없이 그대로 떨어졌더라면 아무리 아래에 강에 있었다고 해도 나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크게 다쳤을 것이다. 진짜 뭔가 이상해. 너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. 나한테 일어나는 사건 사고, 이것도 역시 그 단체의 짓일까? 그림자 정부요? 그런 거 들어본 적 없는데. 이 세계를 손에 쥐고 조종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떤 집단을 만들어 초인적인 힘을 가진 사람들을 모으고 있고요. 바로 제가 소속된 집단이죠. 악몽협회.